예, 오늘 소요리문답 열네 번째 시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무엇이 죄입니까? 자, 죄. 자, 그럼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죄인입니까? 네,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죄인입니까? 예, 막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대답이 나, 나뉘게 되는데요. 자, 아담과 하와의 후손은 다 죄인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원죄, 즉 하나님의 명령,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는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원죄를 범했고, 또 아담과 하와의 모든 혈육의 후손들은 자범죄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자, 그래서 원죄와 자범죄로 더럽혀진 우리들은 죄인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과 우리들의 차이가 있다면, 세상 사람들은 그저 죄인이고요, 우리들은 사함받은 죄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누가 대신 담당하셨느냐? 바로 예수님께서 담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감옥에 갇혀야 되는데요. 누가 대신 감옥에 갇혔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죄를 다 뒤집어 쓰시고 감옥에 가신 것입니다. 죄를 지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자, 무엇이 죄인가? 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이 죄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못한 것도 죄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죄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못한 것. 자, 이 모든 것이 어, 죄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교통법규 같은 것도 계속 이제 발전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시대마다 상황마다 다 다릅니다. 어떨 때는 자동차 어, 주행자 위주로 법이 발전하는가 하면, 어떨 때는 이 보행자, 사람 위주의 법으로 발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요, 횡단보도에서 건너지 않고 무단횡단하다가 사고가 난 경우에는요, 전적으로 보행자가 책임이 있고 운전자는 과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철저하게 보행자, 사람을 위주로 법이 발전해서요, 횡단보도가 아닌 그러한 도로에서도요, 사고가 났을 때는 이 운전자의 과실을 점점 더 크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최근 몇 달간에 또 새로 법규가 바뀐 것이 있는데요. 이 법규 때문에 서울이나 도심 쪽에 있는 많은 차들이 이 교통 위반, 어, 법규를 어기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거리에서 우회전을 하는데요. 자, 어떻게 하면 되죠, 여러분? 운전하시는 분은 대부분 다 아시죠? 좌회전은 좌회전 신호를 받을 때 좌회전하는 것이고, 우회전은요, 상시 우회전이었습니다. 우회전. 그래서 습관적으로 이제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요. 이제 법이 바뀐 이후로는 어떻게 되냐면, 파란불일 때는 우회전을 하는데 서행, 천천히 가면서 우회전을 해야 되고요. 또 빨간불일 때도 우회전을 할 수가 있죠. 빨간불일 때도 우회전을 할 수가 있는데 그때는 반드시 정차를 하고 우회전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울에 가면은요, 경찰들이 탁 이렇게 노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회전을 하는 차들이 이제 앞에 신호가 빨간불인데 정차를 하지 않고 간다. 그러면은 법을 어기는 것이 됩니다. 자, 과거에 불과 며칠 전, 몇 달 전만 해도 그냥 우회전은요, 보행자 신호가 아니고 사람이 없어도 그냥 천천히 해서 우회전해서 빠져나가면 됐어요. 그런데 바뀐 법규에 의해서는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전방에 빨간불일 때는 반드시 정차를 하고 가는 것. 자, 이것이 이제 어, 간단한 이해이지만은요, 법이라는 것이 있고요. 이 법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기면은 바로 어, 죄가 된다라는 거예요. 죄가. 그래서 그에 상응하는 예, 죄로서 벌금을 내든지 또, 또 심각하면은 교통사고 특례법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예, 구속되고 또 감옥에 가는 경우도 있게 되죠. 자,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죄라는 것은 무엇인가? 죄라는 것은요, 바로 하나님의 법에서 나온 거예요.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 즉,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무슨 법을 주셨어요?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것들은 너희가 누리고 먹고 모든 것을 할 수 있지만 단 하나, 선악과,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너희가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라고 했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법이에요. 하나님의 법. 아담과 하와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예, 동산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따먹고 누리고 다 모든 것을 자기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었지만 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 선악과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했지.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는다고 했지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옛뱀 마귀가, 마귀가 뱀의 형상을 하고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너희가 이 선악과를 먹게 되면은 너희 눈이 밝아서 하나님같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은 선악과를 알게, 먹지 말라고 했지만 사단은요, 정면으로 도전해서요, 선악과를 먹으면 네가 하나님처럼 된다라고 말합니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먹게 되고요, 최초의 인류, 인간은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죄가 무엇인가? 무엇이 죄인가? 이것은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 어긴 것이 죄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못한 것도 죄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이 죄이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못한 것도 죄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하지 말라고 한 것을 한 것이 죄인 거죠. 예를 들어 선악과를 따먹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바로 죄가 해당되는 것이죠. 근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하라고 한 것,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선행을 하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그 모든 것들 하지 않는 것도 죄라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죄를 범할 때가 많이 있습니까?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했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정말 사랑합니까? 그렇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계명, 말씀이 있는데요. 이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지 못한 것이 죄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신호등을 이렇게 건너려고 하는데 빨간불이에요. 근데 무슨 색깔일 때 건너야 되죠? 이제 미국 뉴욕을 갔는데요. 이제 미국은 이제 주가 수십 개 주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근데 주마다 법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미국은 조그마한 나라들의 연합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United States of America, 그 연합으로 이루어진 각 주가 그 각 주마다 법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주에는요, 이 횡단보도 건너는데 파란불일 때 건너지만 차가 없고 아무도 없으면 빨간불일 때도 횡단보도로 건너도 괜찮은 그런 주가 있어요. 그러니까 각 주를 횡단해서 갈 때 그 주에 해당하는 법을 알아야만 법을 잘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이처럼 죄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법, 이미 정해져 있는 이 법을 지키지 않을 때 우리가 법을 어기게 되고 죄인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이 죄라고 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되죠? 하나님의 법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이 무엇입니까? 이 성경 말씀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배우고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법을 알아야지만 우리가 법을 지킬 수가 있고 어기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세상 다른 종교는요, 그 계명, 그들의 법전, 그들의 각 종교별로 지켜야 되는 그런 계명들이 있는데요, 성경처럼 하나님의 말씀 육십육 권으로 딱 체계적으로 되어 있는 게 없어요. 세상 모든 종교는 어떤 것이죠? 불교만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그저 그 우상 앞에 엎드려 절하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주문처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하면서 주문을 외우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백일기도 뭐 이렇게 하면서 그 우상 앞에 계속해서 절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세상 우상 종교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성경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너희가 이 말씀대로 이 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너희 영혼이 살 길이고 너희가 이 땅에서 승리하는 길이라고 말합니다. 반대로 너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의 법을 떠나게 되면은 너희가 망하는 길이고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죄라는 것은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법인 성경 말씀을 바로 알고 배워야 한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가장 오래된 법전, 법전이 이 함무라비 법전이라고 합니다. 함무라비 법전. 그래서 이 함무라비 법전을 보면은 그 수천 년 전에 기록이 된 그런 법전이고 오늘날 뭐 이런 근대 그러한 법의 모든 기초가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더 깊이 따지고 보면은요, 인간 세계의 가장 법의 기원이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성경 말씀, 십계명입니다. 십계명.
그래서 십계명에 있는 말씀, 열 가지 계명이요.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이 성경에 나온 말씀이면서 세상 사람들은 이 성경에 나온 십계명을 기본으로 해서 모든 법들이요, 거기를, 그것을 기초로 해서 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십계명은 총 몇 개의 법이죠? 열 개의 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이 들어있는 거예요. 일 계명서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또 이 계명에 우상을 만들지 말고, 삼 계명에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사 계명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너희가 이렇게 지키라면서 일 계명서부터 사 계명을 주었죠. 또 오 계명서부터는 무엇입니까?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러기 위해서는 오 계명에 부모를 공경하고, 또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적질하지 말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탐심을 품지 말라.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이제 십계명을 통하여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 대한 계명을 준 것이죠. 그래서 이 신계, 신명기 말씀에 보면은요, 이 십계명을 좀 더 구체적으로 확장해서 구체적으로 나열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이렇게 쭉 기록을 해놓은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법, 이 율법을 온전히 처음서부터 마지막까지 지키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다라는 거예요. 없다라는 거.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라고 했지만 실제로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정말 세상에서 미워하는 마음을 갖는 것조차도 바로 형제를 마음으로 살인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 우리는 죄인이고요. 그 율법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한 우리를 위해서 바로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지 못한 우리들이 죄인이고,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은 심판을 받아 죽을 수밖에 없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지만, 바로 이 죄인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이제 죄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이제 성경의 원리인 것입니다.
나라에서는요, 권력이 한 군데 집중이 되면은 부패하고 비리가 일어난다라고 해서 권력을 세 가지 기관으로 나누어서 어, 어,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삼권 분립입니다. 법을 만드는 기관이 무엇이죠? 입법부라고 해서 어, 우리 국회의원들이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입법부. 그리고 행정부는 뭐죠? 행정부는 대통령과 각부 장관들, 또 우리 뭐 각 기관이 있죠. 이런 것들이 바로 행정부, 실질적으로 일을 운행해 나가는 바로 기관이 행정부죠. 또 사법부는 어떤가요? 사법부는 법을 집행하는 데죠. 검찰이나 법무부라든지 뭐 대법원, 헌재 뭐 이런 것들이 바로 사법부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법이라는 것이 법을 만드는 입법부가 있고 또 법을 또 통하여서 행정을 올바로 운영할 수 있는 행정부가 있고요. 또 그 법을 어겼을 때는 거기에 따른 징계와 심판을 하는 사법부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세 개 기관, 바로 삼권이 서로 분립이 되어서 견제를 해주면서 건강하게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국가의 기관이죠. 그런데 요즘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죠? 법을 만드는 입법부에서 악법을 만든다라는 거예요. 악법을. 여러분, 소크라테스가 결국 뭐라고 어떻게 죽게 되느냐면요, 독국물을, 독약을 받은, 먹으면서 죽게 됩니다. 그러면서 악법도 법이다 하면서 죽었어요. 소크라테스라고 하는 그리스의 유명한 철학자죠. 이 세상에 돌아가는 법이요, 악법도 있다라는 거예요. 악법도 있다. 그래서 요즘에 어떤 것들이 일어나게 되냐면 인권이라는 이름으로요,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악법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법을 지키지 않을 때는 바로 범죄자가 되고 악하게 되게 악인으로 낙인이 찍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법을 보면서 정의롭지 못하고 의롭지 못한 부분들을 많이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최고의 법은 무슨 법이죠? 하나님의 법. 바로 이 성경 말씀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코로나 기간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코로나 기간 동안에 예배를 드릴 수 없도록, 현장 예배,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아주 법으로 이렇게 방역법에 의해서 못을 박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요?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되느냐, 아니면 현재 이 나라에 있는 이 행정의 법을 지켜야 되느냐, 아주 갈림길에 섰었죠.
그래서 막 교회별로 많은 지역별로 우리는 예배를 끝까지 지켜야 된다. 또 어떤 데서는 아니다. 이 나라의 법을 지켜야 된다. 그런데 미국에 있는 한 교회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 교회 마당에서 성도들이 다 이렇게 간격을 두면서 외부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리는데 그 주의 법이 무엇이냐면 전염병에 의해서 집회를 가지면은요, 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교회에 있는 수십 명의 성도들이 그 교회들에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경찰차가 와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수갑을 채워가지고 경찰차에 태워서 이제 경찰서로 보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되죠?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법과 세상의 법이 충돌될 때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신앙의 양심을 따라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에 의해서 예배를 드린 것이고 또 세상 법에 의해서 그에 합당하게 또 처벌이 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우리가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무엇이 죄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이 죄이고요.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못한 것이 죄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법인 성경 말씀을 배우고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과 세상의 법이 충돌했을 때 우리 양심의 법을 따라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에 따른 대가를 치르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